여기는 비오는 무풍 한송길입니다. 여기 비가 오지만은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대구지부 회원들이 매월 첫째 화요일날 접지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곳으로 들리게 되었죠.
여기 아까 밑에서 이 맨발 흙길 말고는 더 들어가시면 안 된다 그랬거든요. 그 흙길 말고는 맨발로 가지 말라고 안내를 하대요.
이렇게 걸어보면 발이 얼얼하고 싸늘하게 차가워져서 어떤 그 봄날에, 지금 봄날에는 그래도 조금 걸을만 하다고 하겠는데 한겨울에 얼음이 언 곳, 눈이 온 곳을 용감히 걸어가시는 분들도 꽤 있죠. 상당히 많은 숫자가 대구에서도 겨울 대백일 장정에 참여해서 63번이나 완주하신 분들이 계십니다. 그분들을 오늘 포상도 겸할 겸 선물이 준비되어 있어요.
요새도 아마 저쪽은 위험하게
자, 냇물도 졸졸졸 흐르고요. 비는 계속, 많은 비는 아니지만 계속해서 내리고 있고요.
이 절이 지금 통도사죠?
예.
여기?
예.
통도사 지금 경내로 들어가는 길인가요?
그렇지 싶어요.
저 안에?
예.
그러니까 저 입구에서 맨발은 뭐 흙길이 끝나는 데까지만 하고 그 안에는 신발을 신어야 된다고 안내를 하대요.
예. 예.
저 밑에.
아, 그렇게 안내 같다가.
예, 예, 들어오는데 그렇게 하대요. 그러니까 그 경내에 들어갈 때는 신발을 신으세요. 이런 얘기인데.
그러면 그까지 가서 그대로 오는 말.
예, 그러죠. 뭐. 신발 신으려도 신발도 안 갖고 왔으니까.
여기 맨발 저거는.
아, 벌써 꼬리 좀 갔다 오시나 봐요?
예, 빨리 좋은데 뭐.
다 왔네.
좀 갔다 오는 게 낫겠네. 어머머, 안녕하세요. 예.
아, 좀 전에 인사하신 분 저분요.
예.
현대백화점 앞에서 뵀는데 내가 인사를 드렸어요.
예. 예.
근데 내가 전번에 이거 우리 여자분, 예, 예, 같이 계셨는데, 내가 전번에 우리 회원인 줄 알고 인사를 했더니 잘 안 받으시더라고.
남자분, 여자분 암수키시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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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그랬더니만 그분이 아니고 다른 분이네요.
예.
오늘 처음 뵙는 분인데 내가 인사를 좀 당황하셨을 것 같아.
아,
근데 아까 소개할 때 보니까 다른 분 맞대요.
그래.
아, 여기까지 들어가라는 얘기구나. 아, 소나무. 이거는 몇백 년 됐겠죠, 소나무가.
어, 좀 그렇겠지요.
우와. 저기 다리가 있고.
그래서 이거 내가 하는 거. 정말 지금.
그래서 내가
가시면 안 돼요.
내가
절이, 그렇게 안 가요.
통제입니다, 이거. 예.
가는 게 아니고, 여기서 한 어느 정도 들어가서 절이 있나요?
예?
절 있죠, 저 안에?
예, 있죠. 이거 맨발도 안 됩니다.
안 간다 합니까?
예.
거리가 한 얼마나 돼요?
저희가 지금부터 아마 한 8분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.
8분이면 한 2, 3km 되나요?
아닙니다. 금방입니다.
알겠습니다.
가라, 무풍 옆에 가라.
됐다.
우리 얘기 듣고 리모델링을 갖다가 뭐 가까이 하셔가지고.
누구나 할 것 없이 맨발을 걸을 때 어떤 마음가짐, 어떤 생각을 가지고 걷느냐에 따라서 몸의 변화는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내가 맨발을 걸으면 내 몸의 변화를 확신을 하고 걷는 상태와 그렇지 않고 어떻게 될까? 이게 맞나? 라는 생각으로 좀 확신을 가지지 못할 때의 몸의 변화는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전립선 암 4기, 그리고 말기에서 2달 만에 회복하신 그분의 말씀을 들어보면 그분은 발병 전에 명상요법을 이제 훈련을 하시던 분이라서 자기가 이것이 내가 살 수 있는 길이구나 라는 확신을 갖고 걸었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랬을 때 아주 놀라운 기적 같은 사실이 나타난 것이죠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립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